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 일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. 첫 번째, 김정은과 푸틴, 시진핑이 베이징 열병식에 함께 등장하며 북중러 연대가 한국 외교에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삼 개월간 국내 증시 거래대금이 약 사십 퍼센트 급감했습니다. 세 번째, 홈플러스가 기업회생 육 개월 차에 열다섯 개 점포 폐점과 영업시간 단축을 추진 중입니다. 네 번째, 포항 새마을금고 스물여섯 곳 중 스물한 곳이 적자를 기록하며 경영 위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브라질은 COP 삼십을 앞두고 천이백오십억 달러 규모 숲 보전 기금과 국제탄소 가격제 도입을 제안했습니다. 여섯 번째, 포르투갈 리스본 푸니쿨라 탈선으로 최소 열다섯 명 사망, 열여덟 명이 부상했습니다. 일곱 번째, 서울 관악구 피자점 점주가 인테리어 갈등으로 관계자 세 명을 살해했습니다. 여덟 번째, 한화오션 선박 건조 현장에서 근무자가 추락해 심정지 상태에 빠졌습니다. 아홉 번째, 서울 성동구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오십 대 중국인 노동자가 추락해 사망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청주공예비엔날레 이천이십오가 개막해 일흔두 개국 천삼백 명 작가의 이천오백여 작품이 전시됩니다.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